단장님. 네, 여기 계시잖아요. 김현 단장님이 첫 스타트를 해주시기로 했습니다.
김경란이에요.
이게 김경란, 예.
근데 왜 저를
네, 김경란 법으로. 네. 예. 네, 그러니까 영경님이 김영란으로 한번 하면 좋을 것 같다 그래가지고, 네.
왜 제가
아, 왜냐하면 여기서 예쁜 순서대로 노래하기로 했거든요. 네, 본인이 첫 번째로 많은 분들이 김경란 뮤지컬 단장님이 어, 노래 실력도 뛰어나지만 가장 예쁘다고 하는데 사실인가요?
그런 것 같아요.
네, 예, 예, 예. 어, 누가 아닌다고 했어요. 저 계곡에 밀어버리세요. 계곡에다가 빠뜨려버리세요. 자, 오늘 어떤 노래 해주실 건가요?
아니, 예, 저기 근데 반주에 없을 것 같은데 저 가요 잘 못하거든요.
어, 반주 있어요, 반주 있어요. 네.
뮤지컬 노래 해도 됩니까?
아, 그러면 당연하죠. 다 됩니다. No problem.
아, 요새 공연 준비하고 있는 어린 왕자 중에 있는 뱀 노래 한번 해볼게요, 그러면.
이거 노래할 때 이걸로.
근데
네. 노래할 때는 이걸로 나중에 해주시고요. 아, 예.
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. 삶이라는 열정을 치료하고 싶을 때 못 씹어져진 육체를 벗어나고 싶을 때 가장 빠른 특효약이 바로 네 발 옆에 있지.
아, 아, 반주로.
바로 바로 풀밭의 뱀. 한 번으로 친구들 모두와 작별하지. 한 번으로 영혼은 승천의 노래 부르지. 언제든지 어디서나 여행하고 싶다면 가장 빠른 특효약이 바로 바로 뱀이야. 한 번이면 돼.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목도 안 나오는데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
자, 우리, 어, 일단 지금 잠시만요. 어, 집계는요. 어, 우리 그 선배님들 지금 태민 회장님 어디 가, 저, 계시죠? 우리 태민 회장님이 나중에 점수 같이 집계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총무님, 정현기 우리 지부장님, 그 다음에 또 경기 지부장님 이렇게 골고루 한 다섯 분들이 점수를 매겨주시고요. 중간중간에, 아, 점수를 지금 점수 집계를 뭐 가창력이라든가 박자라든가 우리 가수가 프로인데 그런 거는 아닐 것 같고, 나중에 우리 그 태민 회장님과 많은 지부장님 다섯 분이 이름을 떠올려가지고 아, 잘했다라고 생각하신 분은 스물다섯 명을 종이에 적어서 그분께 저희가 선풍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아, 첫 스타트를 하셨으니까 마카로니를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축하합니다. 네, 잘해서 거기 그 끓여 드셔도 돼요, 지금요. <laughs> 자, 명단 한번 주시겠어요?